학교에서 조직 스토킹을 학습한 아이들, 끔찍한 가해자의 굴레를 어떻게 끊을 것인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조직 스토킹이라는 아이러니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우리는 대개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지식이나 우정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조직 스토킹라는 끔찍한 기술을 배우는 아이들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그럼 이들 가해자들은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피해자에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너무 웃긴 가해자들. 그들의 집착은 마치 로맨스. 조직 스토킹에 연루된 가해자들은 마치 연애 소설의 주인공처럼 행동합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를 끈질기게 따라다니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나올 지경이죠. 아무리 피해자가 그들에게 관심을 주지 않더라도 가해자들은 그 집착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상 피해자와의 관계가 특별하다고 믿으며 괴롭힘을 강행하죠. 상상해보세요. 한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너를 지켜보고 있어. 사랑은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주위에서 소리치는 모습을. 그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요. 피해자는 그들에 대해 전혀 아랑곳하지 않지만 가해자들은 마치 모든 세상의 중심이 자신인 양 행동합니다. 그럴수록 그들의 집착은 더욱 조롱받아야 마땅합니다. 기괴한 시스템의 희화화, 자발적 조종 인형들. 게다가 이들과 같은 집단은 단순히 한두 명이 아닙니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움직이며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피해자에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타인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친다고 착각하고 있죠. 이거 정말 웃기지 않나요? 자신들이 인지하지 못한 채 그토록 비정상적인 행동을 반복하다니 말이죠. 그들 스스로도 너무나 익숙해져 버린 이러한 행동이 과연 정상일까요? 마치 일상생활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헌신하는 것과 같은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사실상 피해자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점이 웃음을 자아내게 만듭니다. 결론, 그들의 존재 이유는 피해자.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